안녕하세요. MDK Investmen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 인베스터데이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왔는지, 그리고 여기서 어떠한 투자의 기회를 엿볼 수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면 현대자동차는 이번 인베스터데이에서 향후 십 년간 백이십조 원이 넘는 투자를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주요 대기업 중 최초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 주주환원 정책을 골자로 하는 밸류업 프로그램도 내놨습니다. 연이은 최대 실적 달성과 주주환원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형성된 가운데 이에 화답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구체적으로 현대차는 지속적인 수익 창출과 미래 모빌리티 사업 확대를 위해 올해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십 년간 백이십조 오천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투자는 연구개발에 가장 많은 오십사조 오천억 원이 할애되고 설비 투자에 오십일조 육천억 원, 전략 투자에 십사조 사천억 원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이천삼십 년 연결 기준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한다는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동사의 중장기 전략인 현대웨이를 중심으로 살펴보면 전동화 전환 속도가 둔화되는 시장 상황에 대응하고 기존 역량을 바탕으로 전기차 경쟁력을 강화하는 현대 다이내믹 캐파빌리티 계획을 실행하는 데 투자를 집중합니다. 해당 부분의 전체 투자액의 칠십칠 퍼센트인 구십이조 칠천억 원이 투입되고 이 가운데 연구개발비 투자는 삼십칠조 사천억 원, 설비 투자는 오십조 팔천억 원이 배정되었습니다. 이는 이날 장재훈 현대차 대표이사 사장이 밝힌 전동화 전환기에 징검다리 역할을 할 차세대 하이브리드 및 배터리 경쟁력 확보 등에 대한 계획과 궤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또한 차세대 기술 투자도 지속하는데 동사는 이십이조 천억 원을 투자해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 및 에스디브이 전환 본격화, 미래항공 모빌리티, 로보틱스 등의 역량을 강화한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차량용 고성능 컴퓨터 기반의 전기전자 아키텍처를 적용한 에스디브이 페이스카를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사가 그룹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수소 부문에는 오조 칠천억 원을 투자하고 이를 기반으로 수소에너지 기술과 사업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수소 value chain의 사업화를 위한 외부 파트너십을 맺는 등 수소 생태계 구축에 주력한다는 구상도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자동차 생산부터 운행, 폐기까지 전 단계에 걸쳐 탄소 순배출 제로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글로비스 아메리카와 협력해 조지아주 신공장 에이치엠지엠에이의 친환경 물류체계인 에이치티더블유오 로지스틱스 솔루션을 올해 말까지 도입하고 에이치엠지엠에이를 중심으로 수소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인베스터데이의 하이라이트는 다름 아니라 무엇보다도 주요 대기업 중 최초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 주주환원 정책을 골자로 하는 밸류업 프로그램입니다. 현대차는 이천이십사 년 귀속 연간 배당금부터 최소 배당금 일만 원 정책을 시행해 투자자들에게 안정적 주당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향후 삼 년간 보통주와 우선주를 포함해 총 사조 원의 자사주 매입 규모도 설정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칠 년에는 매년 최소 삼십오 퍼센트의 총주주 환원율 기준 주주환원 정책을 시행할 방침으로 동사는 당기순이익 중 배당금의 비율을 최소 이십오 퍼센트로 설정하고 있는데 자사주 매입과 소각 등을 합쳐 십 퍼센트포인트를 더 높인 뒤 총주주환원율 삼십오 퍼센트를 달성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천오백 원의 분기 배당도 실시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분기 배당 이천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향된 금액에 해당됩니다. 또한 자사주 매입과 소각 시 당해년도 총주주 환원율 범위 내에서 우선주 디스카운트를 감안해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현재 삼 년 평균 구에서 십 퍼센트 수준인 자기자본이익률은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칠 년 기간의 삼 년 평균 십일에서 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높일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상의 내용으로 볼 때 MDK Investment에서 주목하고 있는 점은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차량 역량 강화와 혁신적인 배당 정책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선 전기차 화재 이슈 때문에 전기차의 부정적인 여론이 많으나 이는 초창기 내연기관 차량이 가져온 혼란과 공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이슈입니다. 인류는 항상 가장 효율적인 삶의 방식을 선택하기 위해 기술을 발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에너지 효율화에서 내연기관보다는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차량이 압도적으로 우월한 것은 명확한 사실이며 향후 기술이 발전할수록 이들이 대세가 되는 것은 당연한 진보의 방향입니다. 그러므로 현대차의 기업의 비전과 추진 계획은 매우 올바르다고 생각되고 대한민국에 이러한 로드맵을 보여주는 회사가 있는 것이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현대차의 이러한 발전 방향과 더불어 함께 가파른 성장이 기대되는 회사로 우리는 소형주로 코리아 에프티와 우주일렉트로를 우선적으로 고려합니다. 코리아 에프티는 현대차그룹 하이브리드 차량에 사용되는 canister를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의 과도기 속에서 글로벌 업체들의 페이스리프트 외에 신차 출시가 줄어들면서 신규 수주의 증가세가 주춤한 것은 아쉽지만 전체 물량 성장보다는 하이브리드 차량 믹스 개선 중심의 성장에 집중하는 현대차그룹의 전략과 동사의 실적이 동행하는 모습이 예상됩니다. 또한 전기차 시장의 확대는 자동차용 커넥터 시장 성장을 가속화하는데 우주일렉트로는 전장용 커넥터 후발업체임에도 고객사가 사용했던 제품 대비 스펙이 개선된 신제품을 꾸준히 출시하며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조만간 미국의 전기차 업체로 신규 벤더 진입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차의 혁신적인 배당 정책을 보면서 우리는 현대차의 수혜주는 뭐니뭐니 해도 현대차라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현대차 배당 확대 정책은 투자자로 하여금 지난 칠월에 발표한 현대글로비스의 두 배 증가한 배당 정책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연말로 갈수록 증시 상황이 복잡하고 어려워질 때 성장형 배당주로 현대차와 글로비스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Investor Day를 바라보며 어떠한 생각을 하셨는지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부탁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